안녕하십니까.
예.
십이월 이십일일 화요일 오후 한 시를 넘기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장기표 대표의 장기표 직격 시간입니다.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첫째 화두는 장 대표께서 대장동 게이트 불법 이익을 취득한 그 사태에 대해서 이 환수 팀을 만들어 가지고 지속적으로 가투도 하고 있고 이런데, 이 이번 대선에 있어서 여당 후보인 이재명 후보의 신상에 걸려 있는 가장 첫째 문제점이 이게 대장동 게이트라고 저도 그렇게 생각하고 많은 이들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걸 이슈화를 해야 되는데 국민의힘당이 이상하게 이걸 이슈화하는데 실패하고 있고, 그리고 언론도 자꾸 이렇게 자지러 들고 있고 이런데, 그러나 이건 절대 이재명 씨로서는 벗어날 수 없는 일입니다.
예. 예. 예.
이 사태 발단 현재에 왜 이슈화가 실패하고 있는지 그래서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예. 예, 이 국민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이 정말 대장동 이 불법, 이 특혜, 이 배임 사건은 사상 최대 사건입니다. 몇몇 그 김만배 씨 등 몇몇 사람들이 무려 팔천칠백억 원을 거기서 해묵은 겁니다. 그 김만배 씨 뭐 누나, 뭐 동생, 친구 뭐 이런 사람들이요. 그 그렇도록 한 장본인이 누구냐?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었습니다. 성남시장 자기가 스스로 말했습니다. 자기가 설계하고 지시하고 그리고 결재했습니다. 그런데도 어, 이 사건이 지금 좀 뭐 사그라드는 건 아니지만 언론에 제대로 보도도 안 되고 또 뭐 야당의 공격도 제대로 못 되는 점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러나 어, 절대로 이걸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이걸 만약에 그냥 넘긴다면 정말 이거는 앞으로 어떤 불법적인 부당한 행위를 해도 다 그냥 넘어갈 거 아닙니까? 이런 사람이 대통령 되면 되겠습니까? 이, 그런데 이제 이 주된 원인은 이 검찰, 이 수사권을 갖고 있는 이 검찰과 그 다음에 이걸 제대로 또 이 저 국정조사라도 할 수, 해야 될 국회가 제 역할을 하지 못하기 때문인데, 이런 때는 어찌 되느냐? 국민이 나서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 한 일곱 개 되는 중요한 시민단체 대표들과 함께 대장동 부패수익 환수 국민운동본부를 만들어가지고 지금 전국적으로 조직도 하고 이걸 끊임없이 지금 규탄합니다. 그 지난 십칠 일이었죠. 십칠 일에는 국회 의원회관 소회의실에서 저희가 이 대장동 게이트 국민법정을 열었습니다. 국민법정을. 그 이 제도권 이 검찰이 제 역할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국민법정을 열어가지고 물론 재판장도 세우고 또 국민검사도 내세우고 또 국선 변호인도 또 나서게 하고 특히 국민 배심원들 전국에 모였습니다. 그날 뭐 광주, 부산, 경남, 또 세종시 뭐 전국적으로 온 국민 배심원들이 말하자면 이재명 후보 당시 성남시장이 얼마나 이 부당한 일을, 즉 배임을 해가지고 국민들에게 얼마나 큰 손해를 입혔는가, 또 그리고 또 김만배 등에게 얼마나 부당한 이익을 또 가질 수 있도록 해줬는가 하는 데 대한 국민적 심판을 했는데, 그 이제 피고가 그때 두 명이었습니다. 하나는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 또 하나는 김오수 검찰총장. 그, 이 검찰이 제대로 못 해서 그렇거든요. 근데 그날 판결의 결과가 이 오십억 원 이상은 특정범죄 가중처벌법에 의해서 무기징역까지 가능하답니다. 근데 그 배심원들 그 일곱 부분으로 백이십 명을 일곱 부분으로 이십 명씩 하고 또 배심원 대표 한 사람을 일곱 명 전부 다 무기징역을 선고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나 김태훈 당시 재판장이 그 다른 배석 판사들하고 의논을 했는데 이게 자칫하면 이게 희화화 될 수가 있다. 음. 그래서 무기라는 것보다는 삼십 년이 좋다 그래서 이 삼십 년 징역을 선고한 일이 있고, 저는 국민법정을 열리게 한 국민운동본부의 대표로서 이게 집행될 수 있도록 내가 최대한의 노력을 하겠다. 이걸 제가 다짐되었습니다. 앞으로 정말 그래서 우리 의논해가지고 이 뭐 체포조라도 만들어가지고 이걸 저는 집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김오수 검찰총장, 얘는 정말 더 나쁜데요. 근데 이게 직무유기의 최고 형량이 일 년이랍니다. 저도 참 부끄럽게도 직무유기의 최고 형량이 일 년인 줄을 저도 그 재판하기 전에는 몰랐습니다. 정말 이 직무유기가 얼마나 나쁜데요. 어? 이 공무원이 직무를 제대로 수행하지 않음으로써 국민들에게 엄청난 피해를 주는데 그 최고 형량이 일 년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그러나 최고 형량 일 년을 선고한 일이 있습니다. 이 이재명 시장이나 또는 현재의 검찰이 얼마나 잘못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국민적으로 확인했다는 점에서 나름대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요, 요즘 아주 더 좀 이 좋은 일이 있어요. 뭔가 하면 대장동 게이트 이 진상규명 범시민연합, 이걸 우리 약칭으로는 대진범이라고 하는데, 대진범, 이게 만들어졌습니다. 어떻게 만들어졌느냐 하면 여기에는 보수 진영의 시민단체, 또 진보 진영의 시민단체, 또 중도 시민단체, 이렇게 해가지고 바로 지난 월요일 날, 아, 어제죠, 어제 참. 어제 오전 열 시에 여의도에 있는 하우스라는 데서 창립대를 하고 열한 시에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어떤 단체가 있느냐 하면 문사랑이라는 단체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문사랑. 문사랑이 뭡니까? 문재인 사랑 하는 단체입니다. 그리고 또 깨시연이라는 게 있습니다. 깨어있는 시민연합당. 깨어있는 시민들이 만든 정당입니다. 이게 또 다 이 본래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하던 사람들입니다. 저는 어제 그, 그 사람들하고 함께 대진범을 함께 이렇게 결성을 했는데, 제가 굉장한, 정말 굉장한 희망을 느꼈습니다. 왜? 우리 사회가 지금 문제 있는 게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이 확정 편가르기에 의해서 확정 편향, 확정적으로 딱 편향돼 가지고 움직이지 않습니다. 한 분 그러니까 저쪽 편에 서면 계속 저쪽이 뭐 도둑질을 해도 옳다 하는 거, 이런 현상이 지금 특히 정치권에 있는데, 그 깨시연이나 문사랑이나 이 사람들은 문재인 대통령을 아주 열렬히 지지하던 사람들인데도 불구하고 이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잘못하고 있으니까, 아, 우리는 여기 계속 이 진영 논리에 따라서 따라가서는 안 된다, 이래가지고요, 그걸 비판하는 그 단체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사실상 이걸 또 주도하고 있어요, 제가 볼 때. 그래서 저는 이런 일이 참 그동안에 있기가 어려웠는데, 즉 제대로 이런 일이 없었는데 이런 일이 나타나는 걸, 것은 굉장히 우리 사회 또 우리나라에 저는 희망이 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않아도 대깨문이라는 말이 있었지 않습니까? 대가리가 깨져도 문재인 지지하는, 즉 이 대깨문 현상이 상당히 좀 약화되는, 또 대깨문들 가운데 일부는 우리가 뭐, 뭐한데 뭐, 뭐, 뭐 대가리가 깨져도 문재인 지지할 거냐, 또 뭐 백보를 양보해서 문재인 대통령은 지지한다 하더라도, 어? 아, 뭐 이거 저 민주당 후보라고 해서 이재명 씨 같이 대장동 사건 같은 이런 걸 하는데도 불구하고 지지하면 이거는 진짜 합리적인 판단일 수가 없다. 이래가지고 나온 사람도 있었어. 저는 그래서 이 대장동 게이트 진상규명 범시민 연합이 앞으로 아마 우리나라의 정치를 바로잡게 하는, 또 대장동 사건 진상규명하는데도 그렇고 또 정치를 바로잡게 하는데 우리 사회를 바로잡게 하는데 상당한 역할을 하게 되리라 이렇게 기대합니다.
예, 국민법정에서 이재명 피고인에 대해서 국민심판법정이죠.
삼십. 예. 예.
이, 이재명 피고인, 피고인 이재명한테 징역 삼십 년형을 선고했으니까 물론 그 법정은 상징적 의미를 갖는 것이지만은 그것을 이제 삼십 년형이 그거는 이제 단심으로 확정됐다고 치고 그것을 집행하는 것도 상징적으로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예.
그 판결문을 들고 그 원래 집행은 이제 검사가 하지만은 그거는 이제 대행을 장 대표가 하셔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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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가지고 이 판결문을 그대로 적어가지고 기자들에게도 알리고 해서 이재명 후보를 만나는 겁니다.
예. 예.
자, 이게 전달해요, 전달.
그게, 그게 국민의 뜻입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국민의 뜻이다.
예.
근데 이게 강제력을 발휘할 수 없으니까 어디 당신 발로 교도소 걸어가라 할 수도 없는 일이지만 이 전달을 해야 될 거라.
예. 전달하라 그러면.
전달하는 것까지는 평화적 방법으로 하고 그것은 어, 법에 저촉되는 일도 아니니까 실정법에 거기까지 하실 것을 제가 다시 건의를 드리고, 이 대장동 게이트는 대추나무에 연 걸린다는 말이 있죠.
예, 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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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 예. 예.
음력으로 이제 우리나라 풍습에 옛날에는 그 연을 모두 날리니까 설날.
예.
그러다 보면 막, 막 동구 어귀에는 대추나무에 연이 막 걸리고 와.
대충.
그러니까 대장동 게이트가 지금 대추나무 연 걸리듯이 그것이 파생된 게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예, 많습니다.
예를 들면 권순일 대법관이 관여한 재판 거래 의혹을 비롯해가지고 많은데, 이게 기본적으로는 이게 시신의 관 위에 지금 이 대장동 게이트가 서 있다. 이걸 국민들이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예.
유동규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이 체포되던 전날 자살 미수 사건을 일으켰거든요.
예.
이걸 이재명 씨가 지 입으로 얘기를 했다고.
예.
그 다음에 열흘 전에 거기 개발본부장 유한기 씨가 이게 검찰 출석을 앞두고 이 스스로 생명을 끊었잖아요.
예.
그게 전부 이재명 때문에, 이재명으로 인해서 이재명을 돕던 핵심들이 자살 미수하고 자살했고, 시체의 검은 계곡, 거기에서 지금 대장동 게이트가 아주 음습하게 이게 이 농도를 짙게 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절대 용납할 수 없는 데다가 또 최근에 뭐 이재명 씨 그 개인 신상과 뭐 가족 문제는 사실 부수적이지만은 그 신상과 관계되는 뭐 여러 가지 있잖아요. 욕설 파동 같은 거.
예.
그런 거 장 대표 어찌 생각하시나요?
예.
근데 우선 그 저 아까 대추 대추나무에 뭐 연줄 연, 저, 연 걸리듯이 그러니까 뭐가 많이 걸린다는 뜻 아닙니까?
<laughs> 연걸리듯.
진짜 이거 많이 이재명 씨요 정말 문제입니다. 그 당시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업본부장이었던 유한기 씨가 많이 자살했는데 기자들이 가서 이제 물으니까 그 자기 그 저 가까운 사람이 죽었는데 그 사실 아무리 좀 바쁘더라도 쫓아가서 문상도 하고 어? 또 유족도 가족도 위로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말하는 게요 어쨌든 뭐 명복을 빕니다. 그 인간입니까 그게? 예? 어쨌든 뭐 명복을 빕니다. 그런 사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참 이거 정말 그래도 이 나라 대통령 후보를 두고 제가 이런 말을 해서 참 뭐한데 그 형수상욕이요 전에는 그 일부만 조금 나왔는데요 요즘 이 전부 말이야 풀 텍스트로 나와가지고요 어? 이게 지금 깨시연 아까 말한 깨어있는 시민연합당에서는 부산에서요 부산 서면 일대에서 전부 다 털었답니다. 그래가지고 뭐 난리가 났답니다. 지금요 유튜브에 들어가면 지금 거의 다 나와 있습니다. 그걸 보면 아, 사람이 욕도 할 수도 있죠. 근데 이거는요 본 사람들이 저는 그거 다 못 봤는데 아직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욕입니다. 뭐 자기 어머니 뭐에 대해서 뭐라 뭐라 말한 거요. 근데 그 아들도 보면 아들이 또 그 또 보통 문제를 야기하고 있지 않네요. 아들이 뭐 처음에는 이 도박에 또 했다는데 지금 또 이 성매매, 하, 이 뭐 이것도 참 말하기 뭐 성매매도 성매매 나름이지 또 뭐 거기다가 아주 그 상스러운 욕을 또 다 또 이 페이스북에다가 댓글 다 또 달아가지고 그게 이 이재명 씨 본인 또 이재명 씨 아들들 또 거기다 또 이재명 씨 조카 거의 뭐 자기 뭐 친척이라 했지만은 자기 누님 아들인데 그 관계가 삼촌 아닌가 삼촌. 데이트 폭력이니 뭐 말해가지고 또 문제가 많이 됐지만은 그 사람을 또 두 사람이나 때려 죽이고 이 그러니까 이 집안이 정말로 문제입니다. 이런 사람이 집권 여당의 대통령 후보가 되어 있다는, 대통령을 놔두고라도 대통령 후보가 되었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국가적 비극이고 국민적 수치입니다. 국민 여러분, 이 집권 여당의 대선 후보가 이런 사람입니다. 이것만입니까? 요즘 나왔어요. 계속 거짓말합니다. 어? 불과 일 년 전, 육 개월 전에 했던 거 전부 지금 뒤집고 있습니다. 전부. 어? 이래가지고 이 나라가 되겠나 싶어서 어? 지금이라도 정말 후보를 교체해야 안 되겠나. 민주당에서는 그걸 좀 진지하게 저는 고려했으면 합니다.
이재명 후보의 이제 심리 상태는 이 전문가들 견해도 그렇고 제가 또 동의하는 부분인데, 지금 매일같이 여당의 공약 또 본인이 내걸었던 공약을 뒤집기를 하면서도 매일 뭔가를 터뜨려요. 이것은 기본적으로 이 대장동 게이트를 물타기 해서 잊어버리게끔 희석시키는 것과 그 다음에 형수 욕설 테이프를 희석시키는 것, 아들 문제를 희석시키기 때문에 불안 초조해갖고 매일 되는 소리 안 되는 소리 그래가지고 비난을 받더라도 그런 엉뚱한 이슈에 관심을 돌리도록 하는 이 아주 고도의 전술인데, 작은 대한민국의 헌법상 제일 기관인 저나 장 대표를 포함해 시청자 여러분들이 링컨이 말한 대로 어느 시점에 있어서 국민 수준을 뛰어넘는 그런 지도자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 수준의 지도자가 나온다고 한다면 이재명도 결국 국민 속에서 나타난 지도자지요. 국민, 국민 속에서 민주당의 권리당원과 책임당원이 뽑히고 일반 여론조사를 통해서 후보가 됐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후보를 용납한다고 하는 것은 우리 국민 수준을 인정하는 것이니까 이건 후보 교체를 해야지요.
예.
그러니까 그 가족 문제나 이런 것보다도 그 본인에게 집중되어 있는 문제만 보더라도 그게 인성이, 그리고 그 테이프, 예, 형수 욕설 테이프를 저는 들은 일이 없어요.
예. 예.
그 뭐 쌍욕 했겠구나 그랬는데, 그 이제 풍문에 그 테이프 안에 형수에게 욕설을 퍼부으면서 여성이니까 신체의 핵심적인 부위를 쳐들어가지고 칼로 찢어버리겠다는 대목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이번에 노출되고 나서 들으니까 진짜 그런 말이 있어요. 그런데 그 어조나 이런 걸 봐가 이 사람이 대통령 되면 큰일 나겠구나. 이거 돌발적 성격, 자기 제어 능력이 없는 이런 사람이 국가원수 자리에 앉아가지고 무슨 일을 어떻게 할 것인가. 대미 문제, 대북 문제, 대중국 문제를 약 즉흥적으로 말이야. 그래서 장 대표
그, 그 욕도요. 그, 저기, 남의 부인, 그게 관련이 아니에요. 자기 어머니 관련이에요. 그, 이게 이건 있을 수 없는 겁니다. 이거는 뭐 인간으로서는 있을 수 없는 욕입니다.
이게 미국이나 일본 같으면 이게 욕설 파, 파일 그 하나만 갖고도 지도자 자리에서 물러서는 거예요. 이게 물러서는데 이게 대한민국 얼마나 이렇게 관대한지 참 오늘 답답한 심정이에요.
예. 근데 그 국민이요, 저는 사실 국민이 정신 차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 그동안에 이거, 이 나쁜 짓 하는 이 정치인들이요, 무엇에 의존하느냐? 국민의 망각증에 의존합니다. 망각증. 지난날의 이 불법, 이 해악적인 요소들을 국민이 자꾸만 망각하면 국민이 나중에 당합니다. 저는 그런 점에서도 이 대장동 사건 같은 경우 절대로 우리 국민이 망각하면 안 되고, 이거, 이런 일이 다시는 없도록 하려 그러면 이런 일을 저지른 사람을 엄중하게 이번 대통령 선거에서 심판해야 된다. 저는 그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장 대표께서 앞장서서 국민 망각증을 깨우치주고 있는 데 대해서 제가 경의를 표하고 계속 지켜보기로 하십시다.
예, 예. 예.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